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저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아멘. 죄는 역사적으로, 시대적으로, 사회적으로 보는 사람의 기준과 상황 따라서 달라집니다. 이 시간은 하나님의 관점과 시각에서 보는 죄가 무엇인지를 나누려고 합니다. 죄는 마귀의 본질과 속성과 성품입니다. 인류의 조상 아담과 하와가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했을 때 죄가 들어왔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고 하였습니다. 호박씨를 심으면 호박이 열리고 그 호박 속에는 똑같은 씨앗이 들어있습니다. 이처럼 아담의 후손은 인류의 조상 아담 속에 가지고 있었던 동일한 죄의 씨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나면서부터 죄인인 이상 죄의 씨를 가진 죄 자체입니다. 예수님은 이 문제에 대하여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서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고 하였습니다. 마귀에게서 났다는 말은 마귀로부터 태어났다. 마귀의 본질과 성품인 죄로 말미암아 거듭났다. 마귀의 자식이라는 뜻입니다. 인간의 비극은 자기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지 못하고 하나님을 대적하여 타락한 사단의 자식이 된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죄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습니다. 영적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영적 죽음은 육체적 죽음을 초래하였습니다. 죽은 시체가 무기를 느낄 수 없고 보고 듣고 냄새 맡고 말할 수 없듯이 영적 죽음은 하나님을 볼 수도 들을 수도 없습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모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죄가 무엇인지 모릅니다. 영적 세계에 대하여 무지합니다. 영적 죽음의 결과 사망과 심판과 영원한 멸망이 기다리고 있음을 전혀 모릅니다. 심지어 자신을 육체로만 알고 육체 속에 영혼이 살고 있음을 모릅니다. 성경은 계시록 삼 장 일 절에서 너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함과 같습니다. 죄는 사람이 육신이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영과 혼과 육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죄로 말미암아 영이 죽어 있기 때문에 육체와 혼의 기능만 남게 되는데 이러한 사람을 육신적인 사람이라고 합니다. 원래 하나님이 의도하시는 인간은 영의 기능을 통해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 상의하고 하나님과 함께 결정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육신적인 인간이 되었다는 것은 사탄의 조종을 받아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행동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오 절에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고 하였습니다. 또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머리는 생각하고 판단하고 결정하는 역할을 하며 몸은 머리의 결정과 지시에 따라 움직입니다. 비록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지 못하고 자신의 생각과 판단으로 꽉 차 있어서 스스로 결정하고 행동한다면 바울이 고린도전서 삼 장에서 말하는 육신에 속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성서는 로마서 팔 장 육 절 이하에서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고 하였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에 십사만 사천 명은 어린 양과 함께 시온산에 서 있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다라고 하였고, 계시록 십삼 장에서는 육육육의 표를 오른손이나 이마에 받은 사람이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시온산에 있는 입맞은 자는 예수님의 생명, 예수님의 사상으로 차 있다는 뜻이요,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은 마귀의 사상, 마귀의 생각으로 꽉 차 있다라는 뜻입니다. 성서는 로마서 팔 장 십삼 절에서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고 하였습니다. 죄는 생명나무의 실과를 따먹지 않고 선악과를 따먹는 것을 죄라고 합니다. 선악과 대신 생명나무의 실과를 선택하는 것은 사망 대신에 생명을, 자신의 생각 대신에 하나님의 말씀을, 비방과 판단 대신에 사랑의 계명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선악과를 따먹는 행위는 의와 불의, 선과 악, 호불호를 자기 기준에 따라서 판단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자신에게 유리하다면 불의한 것도 의롭다고 하며 악한 것도 선한 것이라고 말하며 행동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모든 죄가 나오며 온갖 죄를 저지르게 됩니다. 육신으로 전락합니다. 마귀의 종이 됩니다. 에덴에서 쫓겨납니다. 저주 속에 들어갑니다. 결국 멸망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악을 분별하되 선악과를 따먹지 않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야 합니다. 성서는 창세기 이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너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고 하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무엇이 죄입니까? 죄는 마귀의 본질이요 성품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죄입니다. 영을 쫓아 살지 아니하고 육신이 되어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입니다. 자기 기준을 따라 선악을 판단하며 행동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성령을 쫓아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죄를 벗고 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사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람이죠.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의 사랑. 축복해, 축복해, 아름다운 당신. 감사해, 감사해, 그댈 보내주신 주의 이름 높여 찬양해.